여러분, 어서 오셔서 돈 벌어 가세요. 저희 낚시용품 5만 가지 만물상에서는 약 100여 평의 매장에서 최저 59%, 최고 89% 할인 세일 대박 처분합니다. 오시면 돈 벌어 갑니다. 어서 오셔서 돈 벌어 가세요. 떨이 처분 대박 세일 처분합니다. 초보낚시, 입문낚시, 주부낚시, 전문낚시, 바다 민물, 원투낚시, 문어, 가물치, 오징어, 쭈꾸미, 우럭, 도다리, 전갱이, 고등어, 갈치낚시, 돔낚시, 붕어, 잉어, 피레미, 배스, 쏘가리, 꺽지, 고등어, 망둥어, 부시리, 산치낚시, 5만 가지 레저낚시 만물상에서는 금번 긴급 처분 할인 세일을 하오니 오셔서 돈 벌어 가세요. 59%에서 89% 할인 처분합니다. 전화 주문, 택배 주문도 가능합니다. 오시면 돈 벌어 갑니다. 노래 듣고 가시면 어복이 충만하여 대물을 낚을 수 있습니다. 어서 오셔서 돈 벌어 가시고 노래 듣고 가셔서 대물을 낚으세요. 감사합니다. 노래 듣고 가세요. 울산항 물고기야, 어서 빨리 물려다오. 낚시줄에 미끼 달아 완투대를 던져본다. 낚시줄이 물속으로 가라앉을 순간까지 아, 챔질을 하기 전에 대물아부 울려다오. 오셔서 돈 벌어 가세요. 감사합니다.